취소됐으면 좋겠다라는 여론 조사를 한 게 있는데 서운하기도 하고.
코로나19가 좀 잠잠해져서 성공적인 대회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안타까운 마음.
더워요. 더워요.
다들 바람이 많이 부니
비 온다.
マスクをつけるとどうしても喉が渇いてしまいますけれども、それは対策という観点からはむしろ水をたくさん飲んでいただく必要があるということで。
날씨가 엄청 더운데 그래서 민소매 티를 입었고요. 한참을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경기에도 일부 일정에도 차질이 빚어지기 시작했어요.
8호 태풍 네파탁이 우리 대표팀은 바람 많고 변화무쌍한 도쿄 날씨에 대비해서 바닷바람 맞으면서 특별 훈련도 했습니다.
다행히도 도쿄 위로 지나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태풍 영향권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비가 많이 오진 않고 흩뿌리는 정도. 나무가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이 정도 바람이면 양궁 선수들한테 지장을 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서핑은 오히려 태풍을 기다리며 높은 파도를 기다리며.
저 태풍이 지나가기 전에 빨리 오히려.
와.
우와. 지금 카메라 좀 잡고 있을 수 있어요?
네.
바람이 제법 불어가지고. 아, 오긴 온다 보다.
나올 때만 해도 햇볕이 쨍쨍하고 땡볕이었는데 갑자기 머선 일이고.
시간 있어, 시간 있어. 10분 남았어. 비 온다.
네, 일본 도쿄입니다. 메달 없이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도쿄에서 YTN 조은지입니다.
태풍 온다고 대비해서 이렇게 긴팔 입고 왔는데 더워요. 다시 그토록 저희를 힘들게 했던 도쿄 날씨로 돌아왔습니다.
나도 땀을 하도 많이 흘려가지고 제가 Y로그 3편인가요? 4편인가요? 보여드렸었는데
기력 떨어질 때 먹는 건가 봐.
친절한 댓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거 소금이라고. <laughs> 제가 기력 떨어질 때 먹는 건가 봐 했더니 또 여기 솔트라고 돼 있었는데.
에네르기.
아, 맞다. 이거 에네르기도 있답니다. 염분 에너지 캡슐. 이런 땀 많이 흘리는 이런 날에 제가 눈을 뜨고 있기도 힘든데 이런 날에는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비타민 그거 같이 생겼는데요?
네, 먹어볼까?
엄청 시고 엄청 짜요. 근데 다시 먹고 싶지는 않은 맛입니다. 땀을 많이 흘려도 손이 갈 것 같진 않아요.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사실 제가 중계를 대기하면서 우의를 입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날이 이렇게 쾌청하게 갰습니다. 많이 당황하셨죠?
우리 선수들이 결승에 진출했다는 소식이 들어왔네요.
했군요. 저는 지금 기다리면서 이 소식을 담을 수 있을까 계속 지켜보다가 위에 올라왔는데요. 기쁜 소식입니다. 일본 도쿄에서 YTN 조은지입니다.
아, 정말 힘겹다. 진출을 했구나. 진출을 했어.